어떤 모습이었어요?
일단 되게 빛이 반짝, 그러니까 형체를 처음엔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빛의 존재였고, 점점 빛이 잦아들면서 윤곽을 봤을 때는 여성의 느낌이었어요. 근데 성별은 존재하지 않아요. 일단 엄청 큰 날개가,
처음에는 천사의 모습으로?
네, 그게 엄청 큰 날개가 좀 인상적이에요.
그때 했던 말도 기억나시죠?
정확히 뭐라고 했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긴 하는데.
그래, 오늘 상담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일단 여자분이시고요. 굉장히 부모님과 갈등이 좀 심한 분이었어요. 특히 이제 아버지와 갈등이 너무 심했고, 지금은 뭔가 이렇게 일을 좀 오래 하고 계신데, 뭐랄까 너무나 좀 이것이 본인의 일이 아닌 것 같고 무기력하고, 그리고 이분 편이 그래요. 늘 가슴에 이렇게 돌 하나, 돌덩이 하나씩 얹고 사는 그런 느낌. 많이들 그런 느낌 느끼실 때 있지 않나요? 이렇게 뭔가 가슴에 돌덩이 같은 느낌. 근데 이게 평생을 그런 느낌으로 살았다, 이런 느낌을 하신 분이었고요. 근데 이분도 이제 명상을 좀 많이 하신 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제가 그렇게 이런 수호천사 영상을 많이 올리는데, 이 수호천사라는 존재가 그렇게 어떤 형상을 가지고 직접 나와주는 경우는 굉장히 드문 일이에요. 저도 저 상담 케이스도 그런 케이스는 한 달에 한두 번 나올까 말까 그런 케이스, 대부분은 되게 간접적으로 그 메시지가 나오죠. 간접적으로. 그런데 이분도 뭔가 이렇게 굉장히 조금 어떤 형상을 가지고 나와주시는 케이스라서, 그리고 또 굉장히 좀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셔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좀 공유를 하게 되었습니다. 수호천사가 화나는 모습 보기 쉽지 않은데, 이분은 뭔가 수호천사님이 굉장히 화가 난 모습을 보인 것이 있었어요. 어떤 사연인지는 차차 뒤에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앞서 이분의 사연을 잠깐 소개해드리면, 그렇게 조금 직장인으로서 너무나 방향성을 잃은, 그리고 너무나 부모님과의 갈등이 심했던, 특히 이제 아버지와 갈등이 너무 심해서 일단 아버지 성격도 셌나 봐요. 이렇게 좀 통제하려고 하고, 그런 자신은 순응하지도 않고 막 맞서 싸우고, 엄마는 그 사이에서 이렇게 고민하고 중재하고 막 이런 느낌으로. 그런데 이제 참 상담 중에 너무나 인상적인 부분이 있었어요. 뭐냐면, 거의 이분은 평생을 아빠랑 싸우고 살았던 분이에요. 평생을. 지금도 그렇고요. 지금 현재도. 그런데 이제 내면 아이 상담 중에 이제 내면 아이의 마음을 부모에게 전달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처음에 이제 그 젊은 시절, 그러니까 자기가 어린 시절에 그 젊은 아빠를 보니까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이 아이 젊은 아빠는 어떤 모습인가요?
아빠는 되게 훤칠하고 잘생겼다.
좋아요.
이 아이의 마음을 아빠에게 좀 직접 전해주시겠어요?
아빠 너무 무서웠어.
좋아요. 계속 얘기해주세요.
나는 아빠가 좋은데 왜 우릴 귀찮아해?
에휴.
아빠 쉬고 있는데 옆에서 떠든다고 혼났어요. TV 보는데 소리 안 들린다고 혼났어요.
아빠가 어떻게 해주길 바랬는데요?
같이 놀면 좋은데 밖에 나가서 아빠랑 동생이랑 나가서 놀고 싶어.
이러면서 막 좀 굉장히 울컥하시죠. 이분도 상담 끝나고 이 이야기를 굉장히 좀 의아해 하셨어요. 당황스러워, 놀라워 하셨죠. 자기는 살면서 한 번도 아빠를 좋아한다는 느낌으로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내면 아이는 이런 말을 하죠. 난 아빠가 좋은데, 난 아빠가 좋은데 왜 우리 귀찮아해? 바로 이거죠. 애증이라는 게 바로 이런 겁니다. 애증이라는 게. 이분도 딱 그런 케이스였던 거죠. 정말 평생 아버지랑 이렇게 갈등하고 싸웠던 그런 존재인데 내면의 그 목소리는 아빠가 너무 좋은데 그 아빠는 자기를 놀아주지 않고 귀찮아하고 그래서 이런 겁니다. 애증이라는 겁니다. 이래서 사실 우리랑 아무 관계없는 사람이면은 그렇게 솔직히 화가 그렇게 날 일도 별로 없어요. 안 보면 그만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내가 너무나도 좋아하거나 아끼는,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떤 사람이 정말 내가 바라는 그 한 가지를, 그 무언가를 해주지 않았을 때 그 서운함, 때로는 그 배신감, 원망, 이런 건 이루 말할 수가 없죠. 바로 내가 그 사람을 좋아하고 생각하는 그 크기만큼 그 분노나 원망의 크기도 같이 커지는 이런 케이스를 정말 많이 봅니다. 이분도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도 괜히 그 부분에 대해서 자신이 그런 말 했다는 게 굉장히 조금 상담 끝나고 좀 당황스러우면서도 놀라워 하셨어요. 어쨌든 이제 이분의 미래로 가서 이제 여러 가지 좋은 모습들을 보고, 이제 미래의 모습에서 가장 만족스러운 모습을 갖는데 뭔가 이렇게 구름 위의 모습을, 여기가 어디지? 왜 구름이 같아요? 막 이런 모습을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시죠. 이제부터 이제 그 수호천사님을 직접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수호천사에게 하고 싶은 말을 조금 전하고 싶은 말을 들어보게 되죠. 일단 처음에 좀 개인적인 메시지를 먼저 맡습니다.
이게 뭐지? 낮도 아니고 밤도 아닌데
좋아요. 아닌 것 같아요? 바뀐 것 같아요?
구름이 같아요.
구름이, 그래요. 혼자 내가 같이 있나요?
아, 누가 있어요?
좋아요. 어떤 존재인가요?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좋아요. 같이 있는 기분 어때요?
뭔가 되게 행복하기도 하고 되게 뭔가 충만한 느낌이 들어요.
자, 이제 그 존재가 당신에게 이야기를 해줄 거예요.
고생했어.
좋아요. 좀 더 들어볼까요?
너랑 같이 있어 항상. 넌 사랑받는 존재니까. 지칠 때 항상 내가 있으니까. 울고 싶을 때 울어. 내가 항상 위로해줄게.
그래요. 칭찬하고 싶은 게 정말 많을 거예요. 어떤 점 칭찬하고 싶으세요?
얘 되게 여린 애거든요. 그래서 상처를 잘 받아요. 자신을 표현할 줄도 모르는 그걸 다 참아내고 있어요.
그래요.
옆에서 보고 있기 안타깝긴 한데 바보같이 자기 얘기를 들어줄 사람이 없다고 생각해요.
사실은 아닌가요?
얘가 기도할 때 제가 항상 듣고 있어요.
좋아요. 당신은 누구신가요?
얘를 지켜주고 싶어요.
그래요. 지금까지 너무나 공허하고 외로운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이유가 있었을까요?
왜 공허하다고 느끼는지 안타까워요. 주변에서 엄청 많이 사랑 주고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그러는데도
그러니까요. 왜 이렇게 사랑받고 인정받고 있는데 정작 본인은 못 느끼는 걸까요?
그냥 좀 힘들어 봐야 그런 게 고마운 건지 얼마나 소중한 건지 아는 것 같아요.
그래요. 어쨌거나 지금까지 그 길을 잘 걸어오고 있는 것 같은가요?
네.
그래요. 진로에 대해서는 어떤 조언을 해주고 싶으세요?
이 아이는 사람을 가르쳐야 돼요.
다시 말해줄래? 사랑을 어떻다고요?
사람을 키워야 돼요.
사랑을 키워야 된다고요?
네.
아, 구체적으로 어떤 사랑을 키워야 된다는 뜻일까요?
교육 같은 거랄까?
그러면서 같이 성장할 거예요.
그렇군요. 인간관계에 대해서는 어떤 조언 해주고 싶으세요?
두려워하지 마. 네가 마음을 보여줘야 상대의 마음도 얻을 수 있어. 너무 생각 많이 하지 말고 직관을 따라가.
직접 궁금한 걸 물어볼 수 있습니다. 어떤 거를 물어보고 싶으세요?
어떻게 살아야 돼요?
대답을 들어볼까요?
나누면서 살아. 네가 가진 거를 사람들한테 나눠주면서. 내가 뭘 가졌는데요? 넌 사랑이 많은 아이야. 사랑을 나누면서 그렇게 살면 돼.
혹시 더 궁금한 거 없으시고요?
그냥 같이 있는 게 너무 좋아요.
좋아요. 자, 이제부터 이제 그 세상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혹시 있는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저는 좀 되게 놀랐어요. 제가 지금까지 이런 경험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뭐라고 하느냐면 날개 같은 게 보이는데 화가 난 것처럼 꺾여 있어요. 그러면서 이거 너무 분노하시는데 막 이렇게 혼잣말 하십니다. 너무 엄청나게 분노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하는데 뒤에 나오겠지만 이게 마치 아까까지는 굉장히 천사 같은 모습이었는데 지금 모습은 악마같이 너무나 무서운 모습을 변했다는 거예요. 자, 혹시 지금 힘들게 살고 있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전할 말은 따로 없으세요?
뭔가 날개 같은 게 보이는데 화났어요.
화가 났다고요?
화난 것처럼 날개가 꺾여 있어요.
누구의 날개가 꺾였던 걸까요?
저한테 답해주는 존재.
그래요. 어떤 점에 화가 난 걸까요?
사람들이 너무 악해졌대요. 사람이 사람을 너무 많이 해쳐요.
그렇군요.
되게 분노하시네요.
이렇게 자꾸 해치다 보면 어떻게 되기 때문에 그런 걸까요?
지옥 같아. 사람이 사람을 그렇게 해치는 거 아니야. 존중해야 돼. 사랑하면서 함께 살아가는 존재들이야. 그렇게 살면 안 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치는 것이 그렇게 더 화가 나고 안 좋은 일일까요?
요즘 뉴스를 봐. 살인이며 성범죄며. 이게 어떻게 사람이 사는 세상이야. 안전하지 않아. 안전하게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야지.
세상이 어쩌다 이렇게 된 걸까요?
사람들이 영적 수준이 떨어지고 있어요. 동물 같아.
동물 같다고요?
이러면 안 되는데.
그렇군요. 자, 이렇게 점점 더 안 좋아지는 이런 사람들에게 어떤 당부나 조언을 해주고 싶으세요?
따뜻하게 보듬어주면서 살아. 네 아픔이 내 아픔인 것처럼 공감하면서 살아.
그렇군요. 그래요.
우린 다 같이 하나야.
그래요. 이렇게 따뜻하게 보듬어주며 살아야 되는데 어떤 사람들은 아직도 마음속에 미움인가 증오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 사람들에게 어떤 조언을 해주는 게 좋을까요?
그 증오가 너를 더 힘들게 해. 용서도 용기가 필요해. 스스로 편해지고 싶으면 그 굴레에서 벗어나.
그래요. 혹시 상처받고 피해받은 사람들에겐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세요?
그 아픔을 어떻게 다 이해할 수 있겠어. 그래도 그 아픔 갖고 살면 네가 더 힘들어. 노력해봐. 더 행복한 시간을 위해서.
그래요.
너 혼자 아픈 거 아니니까. 곁에 항상 함께하는 게 있으니까, 내가 있으니까.
그래요. 이런 괴로운 삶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넌 알고 있잖아.
너한테 뭘 하라고 가르쳐줄 순 없어. 네가 아는 걸 옆에서 지켜보고 응원할 뿐이야.
좋아요. 그렇군요. 다 답은 자신이 알고 있다는 뜻이군요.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
좋아요. 근데 왜 다들 이렇게 답을 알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두려우니까.
두려웠다. 어떤 게 두려울까요? 두려워서요?
용기를 내도 나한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는 것에 대해서 용기가 나지도 않을 수도 있고 용기를 낸다 하더라도 그 감정을 마주하는 게 두려워요.
그렇군요. 혹시 자기가 어떤 일을 해야 좋을지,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몰라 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조언을 해주고 싶으세요?
경험이 제일 중요해요. 사실 어렸을 때 경험을 더 많이 해봐야 되는데 그 시기를 놓쳤다면 지금이라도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봐야죠. 그래야 내가 뭘 잘하는지 알지.
좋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꼭 하거나 강조하거나 전할 말 있으면 지금 마무리 지어주시겠어요?
지켜보고 있다.
그래요. 자, 이제 여기까지였고요. 너무 여기까지였고, 그래서 이제 끝난 다음에 소감을 좀 물었어요. 그랬더니 처음에 그 수호천사라는 존재를 만났을 때 처음에는 되게 그 형체가 없는 굉장히 큰 밝은 빛이었다 그래요. 알아볼 수 없는 그런 밝은 빛의 존재였는데 점점 이렇게 빛이 좀 자라들면서 좀 익숙해지는 느낌이겠죠. 그러면서 윤곽에 봤을 때 여성의 형상이긴 한데 성별은 없는, 형상은 여성이긴 한데 일단 성별은 없는, 그리고 굉장히 날개가 큰 게 인상적이었는데, 이게 사랑으로 충만할 때는 분명 천사의 모습이었는데 분노할 때의 모습은 정말 너무도 무서운 그 악마의 모습을 보여주시더라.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전해주시죠. 그래서 그렇게 분노하고 악마의 모습을 보였던 이유가 사람들이 너무나 사람들을 해치고 산다. 너무 해치고 산다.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 있느냐. 거기에 대해서 너무 좀 안타까워하는 그런 마음이겠죠. 자, 그래서 그 오늘 상담 메시지 내용을 좀 정리를 하자면, 자, 일단은 이분 같은 경우 이 메시지는 일단 너무나 지금 사람들이 사람들을 해치고 이런 것들, 그 영적 수준이 떨어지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너무나 분노하고 안타까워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죠. 그 다음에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랬더니 네 아픔이 내 아픔인 것처럼 살아. 우리는 다 같이 하나야. 따뜻하게 보듬어주면서 살아. 이런 말이 나왔고요. 그리고 미움과 증오도, 그리고 상처와 그런 어떤 아픔도 결국은 그걸 가지고 있으면 내가 더 힘들다. 내가 더 그 굴레에 빠지게 된다. 그래서 용기가 필요하다. 용서를 하는데도, 그리고 그 상처를 이겨내는 것도. 특히 이제 상처받고 피해받은 사람들 이야기하는 데서 좀 울먹이는 부분이 좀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뭔가 이런 괴로운 삶에서 벗어나는 것도 누구나 답은 알고 있다. 그래서 수호천사는 모든 답을 알려주는 존재는 아니다. 단지 응원할 뿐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요. 사실 이제 수호천사라는 존재라고 제가 부르기 때문에 아마 그 느낌이나 인상이 뭔가 굉장히 전지전능하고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신의 대리자 같은, 모든 답을 다 알고 있고 뭔가 이렇게 앞에 있는 모든 문제들을 다 해결해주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받으실 수가 있는데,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수호천사라는 존재는 링 밖에서 우리를 지켜주는, 뭔가 우리에게 조언해주는 그런 코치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거다. 절대로 이 수호천사는 링 안에 들어올 수 없다. 그거는 반칙이다. 규칙 위반이다. 이런 말씀을 제가 많이 들었죠. 그런 차원이고요. 아무튼 오늘의 메시지의 핵심은 좀 용기 내라. 이게 아닐까요? 용기를 가져라. 용서를 하는 것도 그렇고 내가 그걸 아픔을 이겨내는 것도 그렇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방황하는 사람들은 경험을 많이 해봐야 된다. 경험을 많이 해봐야 된다. 왜? 답은 내가 알고 있으니까. 자, 일단 이런 걸 channeling이라고 하죠. Channeling. 뭔가 이렇게 어떤 천상이나 영계의 메시지가 살아있는 어떤 사람의 입을 통해서 이렇게 나오는 이런 것들을 channeling이라고 하는데, 사실 뭐 channeling에 관련된 사례는 너무나 많고요. 너무나 많은 책들, 너무나 좋은 메시지들이 많이 나왔죠. 사실 뭐 제가 이렇게 상담을 통해서 나오는 이런 수호천사의 메시지라는 게 어떻게 보면 그렇게 뭐 완전히 새롭다거나 뭔가 뭐 정말 어떤 깊은 심오함이 있다거나 뭐 이런 차원이라서 가치 있다기보다는 제가 생각하는 정말 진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는 이런 메시지의 진짜 핵심은 뭐냐면, 누구나 그 깊은 내 무의식 속에 내 자신을 만날 때 누구나 거기에서 이런 메시지와 존재를 만날 수 있다는 것, 누구나 그럴 수 있다는 것, 그게 가장 여러분들에게 전할 수 있는 그 가치 있는 그 거기에 그 진짜 가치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사실 지금까지 나온 메시지는 어떤 막 뭔가 신 내린 것 같고 굉장히 뭔가 선택받은 존재인 것 같고 뭔가 평범하지 않은 삶을 살았던 그런 사람들에게 나왔다는 게 우리의 통념이잖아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수많은 상담하면서 느끼는 건 누구나 단지 그 정도의 차이는 좀 있죠. 당연히 정도의 차이는 있죠. 그렇지만 누구나 이런 메시지가 본인 안에서 나오는 걸 경험하더라는 겁니다. 뭐 어떤 분들은 조금 더 실감나게 이렇게 어떤 형상을 가지고 만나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굉장히 간접적으로 그렇지만 왜 내가 이런 말을 하고 있지? 하면서 말을 나오는. 자, 이게 꼭 체험을 해봐야지만 그것이 있는지 아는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도 다 똑같은 존재고 똑같은 체험을 할 수 있고, 꼭 저를 만나지 않더라도 그런 것들을 일상생활에서 얼마든지 느끼고 할 수 있다는 것이고, 바로 거기서 그런 믿음에서 내 안에 그런 아주 작은 느낌, 그 작은 메시지가 예전에는 무시해버리고 듣지 않았다면 조금 더 그것을 듣고 느끼게 되고, 그것을 내 삶에 조금씩 적응하게 되고, 이런 과정에서 그 메시지는 조금 더 크게 울려지고 크게 느껴지고, 이런 과정을 누구나 경험할 수 있다는 것. 제 채널의 가장 큰 가치는 저는 개인적으로 거기에 있다 생각합니다. 이 메시지 내용의 자체가 뭐 얼마나 심오한가, 참신한가, 이것 자체가 아니라, 사실 뭐 지금 오늘 내용 메시지도 저로서는 굉장히 굉장히 숭고하고 심오하지만 또 누군가의 보기에는 책에서 봤던 내용인데 뭐 이럴 수 있는 거잖아요. 하지만 그런 내용도 내용이지만 이런 것들이 우리의 삶에 주는 그런 가치가 저는 더 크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렇게 끊임없이 여러분들에게 이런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고, 또 뭐 자꾸 까먹잖아요. 까먹으니까 또 자꾸 이렇게 듣게 되고, 그런 생각으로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메시지에서는 뭔가 이렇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서로에게 상처 주고 해치고 있고, 그런데 이렇게 된 것이 우리가 영적으로 자꾸 조금 퇴보하고 있는 느낌, 거기에 진짜 원인은 우리가 용기를 갖지 못해서 용서할 수 있는 용기, 나를 인정할 수 있는 용기, 내 상처를 그대로 직접 마주할 수 있는 용기, 이런 용기들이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의 답은 다 내 안에 있으니까 그 답을 스스로 찾아라. 그걸 하기 위해서는 경험할 수밖에 없다. 이 세상 그 누구도 본인이 원하는 걸 대신 알아줄 수는 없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건 나밖에 모르는 거죠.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오늘도 이 메시지를 아주 기쁘게 여러분들에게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메시지 통찰이 있으면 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는 방송이 되도록 하겠고요. 예전 방송도 굉장히 좋은 게 많으니까 보시고 좋으신 내용이 있으면 꼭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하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무의식연구소의 석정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요, 잘하셨고요. 지금 기분 좀 어떠세요?
벙벙 하네요.
네? 어벙벙?
어벙벙해요.
<laughs> 잘하셨어요.
어리둥절?
네, 아주 잘하셨어요.
지금 기억에 남는 것 중에 하나는 천사 같은데 악마의 모습이 공존하네요.
음, 그래요.
사랑으로 충만할 때는 한없이 천사 같은 존재였는데 뭔가 분노하는 모습이 그려질 때는
음, 음, 음,
악마의 모습이었어요.
음, 그렇군요. 그래요. 어제 종종 그렇게 천사와 악마가 공존하고 있는 모습을 묘사해 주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혹시 오늘 메시지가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데 이 음성을 좀 공유해 줄 마음은 없으세요?
공유해도 돼요.
아, 그러세요?
네.
감사합니다. 잘 들어가시고요.
고맙습니다.
네.